자, 여기 저 누구야? 나랑 티키타카 해줄 사람 한 분 구함. 나랑, 나랑 티키, 나랑 티키타카 할 사람 한 분 구함.
오케이, 오케이. 나, 해, 나, 나 말고 또 한 명, 한 세 명 정도 있으면 좋은데.
아니, 그냥 저랑 원희 형이랑 둘이서 할게요.
성규, 성규 안 하나?
어째, 아니, 괜찮아요. 원희 형이 저 아이템전을 위주로 브리핑 해주시고, 제가 스피드전 위주로 브리핑하면 딱 맞겠네요.
오케이, 오케이.
낙태님, 이거 지금 방송, 이거 방송 나가는 중이라 마이크 끄시는 걸 추천드려요, 낙태님.
방 팠나? 아직 못 팠지.
아, 예, 난, 아, 저 지금 초대 왔어요. 저 초대해드릴게요. 바로 초대. 오케이. 아, 주인팀 뭐가 또 느리죠?
와.
지금 분당 지금 또 샤워실 지금 슈퍼리에 달려가고 있죠, 지금?
아, 근데 서리임 팀이 카, 카트, 카트 너프 된 게 너무 커가지고,
<clears throat> 아, 그건 맞죠.
스, 스전에서 솔직히,
근데 제가 볼 때 약간, 약간 저 팀의 전략이 약간 스피드 좀 버리는 식으로 가지 않을까.
네, 맞아, 맞아.
이미 버렸어.
왜냐면, 음, 자, 자, 여기 해설 말고는 해설위원 어니 위원님과 호박고구마 말고는 다 마이크를 꺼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니야, 상의도 해.
아, 그냥 나는 좀만 말할게.
오케이, 상영, 오케이, 상영님 까메오. 혹시나 차- 헛다리 짚은 거 있으면은 지적해 주시면
바로 그냥 지적해.
어?
감사하겠습니다.
소리 형이 나온다?
어? 오, 이건 살짝 예상 못했죠? 자, 일단
아, 일 세트 그냥 따고 가겠다.
제일 회
아이템에 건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
마스터 크래프트 프리미어 리그 제 first time. Yes.
내가 봤을 때 분장님이 안 와서 잠깐 나온 것 같다.
지금, 지금 final round 시작합니다.
아,
음, 음. 어, 일단 차를 보니까, 아니, 일단 제가 볼 때 준용 선수가 스피드에서 무지하게 저평가된 선수여서,
음, 맞지.
음, 지금 저 상태면은, 아, 지금
아,
끝났다, 끝났어.
사람이 미래다 팀 살짝, 살짝 전술을 바꿨죠, 지금? 아니면 페이크였을까요?
이거 영카, 영카
스피드를 버린 거지, 저 정도면.
음. 근데 저쪽 팀은 연카나 스피드전을 버리는 게 맞는 판단도 같네요.
탄탄들 얼마나 잘 달려주느냐에 따라.
<laughs> 일단 저기 빈고카 하나에 레전드 두 대, 레어 한 대.
저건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지금 다 준비된 것 같거든요.
네, 지금 바로 제일 회 명장 프리미어 리그 결승전
시작하면 될 것 같.
결승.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잠시만요, 라는데? 저런 정신 나간,
<laughs>
지금 맞춰서 지금 하려고 얼마나 좀 하고, 진짜 정,
탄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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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핵해.
<laughs>
지금, 지금 주인, 주인 선수 지금 정신줄 놓고 있죠, 지금. 이제서 구할게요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잘못됐네.
자, 이제 게임 시작하고요. 연카 두 대인 사람의 미래다 팀.
이미 이겼다고 생각하니까.
음, 근데 이거는 사람의 미래다 팀이 한 라운드라도 갖고 가면은 진짜 거의 이변인 거거든요.
솔직히 고관을 리타 시키기는 힘들 것 같고.
고가 리타는 어제 하면 좀 힘들 것 같고, 근데 어제 들리는 바로는 연카로 미드를 먹었다는 소문이 좀 들려와서.
아, 나 어제, 나 어제 리타 당했는데?
네.
<laughs>
아, 모카 삼 등에서 실수했어요.
아, 그거는 잊으세요. 그건 이제, 아, 모카 선수 지금 그냥 차가 가벼워서 이것저것 두드려 맞고 그냥 차 폐차됐죠, 지금.
아, 모카 조졌어요. 지금 그냥 부서졌죠, 그냥.
네. 역시 지금 준영 선수 분당과 똑같이 원투 구조.
오, 그래도 지금 설아가, 설아가 지금 써주고 있긴 한데.
비벼, 비벼주지만 아무리 오토바이라도 저 검은색 망할 곰팡이 같은 차로는 절대 못 이겨요, 저거를.
<laughs>
저 곰팡이, 저 봐봐요. 앞에 다 박아가지고 저거. 일단 스피드는 거진 뭐 준다고 생각해야 편하겠네요.
아, 이거,
지금 분당팀 지금 어제랑 똑같이 점수를 가져가고 있거든요, 지금.
어, 그림님 사고 나긴 났겠.
이거는 아, 근데 그 그림님이 사고가 나셨어도 이미 원투가 너무 멀어져가지고 일단 저
아, 근데 이거, 이거
이거는 끝났다고 봐야지.
곰팡이 차로는 절대 절대 불가능해요, 지금. 원투 지금 서로 지금 드래프트 받을 각 재고 있는데.
쿠키님이, 쿠키님이 좀 뒤에서 돌면 안 되는데, 쿠키님이 앞에 가야
아,
어?
되는데, 아,
쿠키님 지금, 아, 쿠키 선수 지금 많이 긴장했죠, 지금.
이거 그냥 스전 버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볼 때 사나이 미래다 소리구단주님 지금 살짝 몸에 열이 좀 올라왔을 것 같거든요.
지금,
지금 장판 끌어가셔야 돼요, 침대에
<laughs>
지금 얼굴에 홍조가 살짝 좀 있을 것 같은데,
계시면. 몸이 타들어가요, 지금. 네. 아니, 남자들은 몸에 열이 많으면 안 돼요. 왜냐면 두피에 탈모 열이 가서 안 되거든요. 리얼 아무 말이네, 씨. 네, 이거 뭐 가볍게 원투, 원투로 끝났죠, 그냥.
어, 설마? 이거 리타,
어? 리타 두 명이죠?
아, 오.
어?
아, 여기서 리타. 아, 근데 스피드전에서, 아, 근데 스피드, 어, 근데 고가 리타는 아마 소리 구단주님도 예상하지 못했던 부분일 거예요.
야, 이거는, 리타는 조금 그렇죠? 이거 이러면은 아이템전에서도 솔직히 승산이 쉽지 않아요.
조금 힘들죠.
네.
음.
어, 포하다 나왔어요.
아, 포하다를 골라버렸죠? 자, 일단 포하다 저기 분당이랑 그림 선수 잘 하는 걸로 알고, 아, 뭐, 아, 저쪽 팀은 뭐 전술이 변한 게 하나도 없네요.
아, 저쪽 맵 동이면 또 나왔어요, 동이면.
근데 더 놀라운 건 저 전술로 결승전까지 왔다는 거.
지긋지긋하군요.
그러면 먹히는 전략인 거예요. 역사는 승자의 것입니다.
그렇죠.
저 전술 좋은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무조건이에요.
우리도 당하기, 당했기 때문에.
예, 맞아보니까 좀 감이 오겠더라고.
다 당했어요, 저희.
근데 저는 분명히 스피드전 멜라 딸 생각으로 제가 들어갔는데 제가 그냥 뭐 코끼리 똥을 그냥 뿌직뿌직 싸가지고 거지 지금 조만간 이거 레벨 끝나면 제가 또 미끼리로 불릴 것 같거든요. 미르 코끼리 새끼라고.
아,
일단 뭐 설아 선수 앞에 나가긴 하는데 곰팡이로는 한계가 있어요. 아, 바로 잡혔죠 지금.
그렇죠. 바로 밀렸고.
지금 부스터도 없고, 아, 이것도 뭐 지금 원투 그냥 치고 나가서 둘이 사인만 잘 맞게 가면은 또 이변은 없을 거라 생각해요 지금.
곰팡이.
삼 등이 또 너무 멀어져가지고.
아, 근데 이 전략 진짜 좋은 전략.
음. 이게 근데 분당과 준호 선수라서 먹히는 확률이 좀 높죠.
분당 진짜
아, 쿠키 선수 지금 살짝, 살짝 멘탈이 흔들린 것 같아요 지금. 자기한테 주어진 레전드 카트를 지금 활용을 못하고 있는 기분이랄까? 지금 소리 구단주님 억장 무너지고 있죠 지금.
<laughs>
억장 와르르.
네, 억장 와르르요 지금. 그리고 또 봐야 될 게 또리 선수가 리타를 당하느냐 마냐인데, 어, 일단은 잘 갔고요.
그렇죠. 근데 이거 분당 소위 마음 먹고 달려서 리타 시킬 계획이.
아, 근데 이 정도 거리 차이면은 리타 당할 만 하거든요 사실. 제가 볼 때
그쵸. 영카에다가.
두 번 리타는 생각을 했었어도 이거 고가에서 리타를 생각을 못했을 가능성이 좀 높아서.
그러니까 고가, 고가리타가 거의, 그쵸.
네. 그리고 어제에 좀 들리는 말로는 연카로 리타도 잘 안 나고 거의 뭐 다 비벼왔다고 말한 걸 들어가지고 그거 믿고 리타 두 번 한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볼 때 리타 확정이에요. 거리가 <laughs> 지금, 지금 분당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팀까지 다 버려가면서 그냥 마구잡이로 달리고 있거든요 지금.
그죠, 이거.
지금 눈깔, 눈 뒤집혔어요 지금.
자배 없어요, 자배 없어.
지금 이거 약간 와 이거 잘하면 기록 나오겠는데 와 에이스 플러스 찍어야지라고 신나가지고 지금 눈 뒤집혀서 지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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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와.
아주 감속도 아 근데 조금 살짝 흔들리긴 했는데 아 좀 나쁘지 않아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 이 분 일 초 에이스 기록은 좀 못 미치긴 했는데 이건 무조건 리타예요 이거는.
아, 이거 리타 나오죠.
아, 이거 쉽지 않네요.
아 김모카 저기서 김모카 저기서 왜 저 차 멈추고 뒤를 보고 있는 거죠?
아.
방금 소원이 선수 제가 볼 때 눈깔 뒤집혔을 거예요.
오, 세 명?
아 저거 진짜 왜 뒤를 돌고 있지 하면서 눈깔 뽑고 싶다.
<laughs>
<laughs> 자 벌써 지금 사랑의 미래다. 이번 판 리타 좀 치명적이에요.
<laughs>
다음에 포하다 같은 거 나오면 진짜 백 퍼센트 리타거든요. 영카로는.
여기서 분당팀이 진짜 게임을 볼 줄 안다.
저기서 웃고 있어요. 도발하는 거죠, 지금 분당팀.
그럼, 아, 근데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사람이 이렇다니. 그냥 웃음을 받아줘. 어? 어?
오, 변수 나왔어요.
이거는 거짓 뭐 상대를 농간하는 듯한.
리타 안 하겠다, 그냥.
음.
아,
리타 하면 큰일 나니까 리타를 안 하겠다.
아, 잠깐, 이거 진맥골이었죠?
그쵸.
아, 여기서 리탈 안 하겠다. 음, 그냥 주겠다라는 뜻이네. 음, 확실히 고가 리타가 조금 전략에 많은 변화를 줬을 것 같아요.
네, 그쵸.
지금 뭐 분당이랑 분당이 지금 차도 좋아가지고 지금 시- 신나게 달려가고 있거든요.
네, 여기서 리타 나오면은,
근데 만약에 내가 저쪽 팀이었다 그러면은 저는 저기서 빠지고 아이템 한번 들어갈 또 괜찮았을 것 같아요. 분당 팀이었으면.
그쵸.
근데 분당이 아이템전을 그냥 아예 못한다 해서 여기서 그냥 게임 아작을 내버리고
그러면은 이제 에결 가는 건가요?
저 팀
만약에 아이템
아이템전으로 사나이 미래다 팀이 이기면 에결을 가는 거죠.
그것도 저희도
솔직히 에결 보고 싶긴 한데.
아마
그쵸.
애결, 애결까지 지금 계획을 노리고 있지 않나 지금 그런 생각을 하고 있.
아, 맞네. 아, 근데 또 저쪽, 근데 저쪽 분당팀 팀 이름 아시죠?
이거 리타는 안 되겠다.
파카 뿌리기. 언제 또 어디서 파카가 한 건 해줄지 모르거든요. 그리고 제 경험상 주인이, 아, 주인 선수가 옛날에 저 소니 선수랑 같이 아이템전 하면서 회초리를 그냥 뒤지게 쳐맞았어요.
아, 또 그런 경력이 있으면은 또,
그때 경험이 좀 남아서, 그리고 저, 제가 어제 당했거든요. 마지막에 자석 빨려서 게임을 졌어요.
아,
예. 그러니까 아예 그냥 못하는 그냥 노근본 아이템이 아니라는 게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죠.
아, 수전은 삼 대 영으로
어,
아, 역시 서진
그냥 나왔죠.
카뿌리기 승리.
선수 바로 그냥 이걸로 타고 그냥 리드를, 리드 짤 생각이에요, 지금. 그렇게 하면은 러너를 누가 할지 잘 모르겠긴 한데.
첫판 맵이 랜덤인데
아, 맞네. 기캐네. 준영 선수 스피드전 아직도 취해 있죠, 지금?
정신 못 차리죠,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지금, 지금 자기가 나 이 정도 뽑았다 자랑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이제 아이템전 시작할 건데, 아이템전은 어니 형이 게임을 좀 봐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파카 선수 저스티스 나왔네요.
아, 어니 형이라니. 어니 캐스터. 아, 저 선수 저거.
이 대회 하려고 이십오만 원 썼다는 얘기가 돌고 있어요.
아, 그 진짜 근데 저번에 보니까 저스티스의 지읒자도 활용을 못하고 있거든요.
아, 진짜 저거는 그쵸. 욕 오지게 먹었는데 또 꺼내네요.
그냥 지금, 지금, 근데 지금 레전드 카트라서 그냥 어거지로 그냥 돈으로 찍어 누른 기분이다.
네.
근데 우리가 이제 지금 오 등 팀 레이븐 팀이잖아요. 돈으로 안 되는 것도 있다. 사람이 미래다.
<laughs> 사람이 먼저 사.
여기서 딱 보여줄 수 있습니다. 네, 딱 볼 수 있어요, 지금. 지금 중앙인데 지금 소리 선수 지금 아, 저기서 살짝 브레이크하면서 짜부를 노리는 무빙.
일단 시작했고 무난하게 가고 있어요. 네. 소리 선수가 앞으로 가면 안 좋은 게 이게 엘폭을 먹어야 돼서 소리를 생각을 해야
아, 잡. 맞아요, 맞아요. 근데 하필 지금 자폭물폭이 떠가지고.
아이고, 저런 거는 이제 빨리 써주는 게 썼죠 지금.
근데 이 정도면은 지금 쓰는 게 낫죠, 그냥? 네.
네, 그냥 썼죠 지금.
그렇죠, 그렇죠.
오히려, 오히려 좋아요 지금.
그래서 아, 지금
순위 보냈고 준용 씨만, 준용이만 이제 견제를 하면 되거든요. 뒤에 지금 좀 많이 멀어진 것 같은데.
맞네요. 근데 지금 육, 육십팔에 그냥 아작이 났거든요, 지금. 그냥 제가 볼 때는 주행 자체가 지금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거든요 지금 이거.
이러면은 뭐 소리 선수가 아무리 두드려 맞아도 그냥 뭐, 어, 가, 가.
아, 근데 네.
음, 그래, 더 때려.
그리고 또 소리 선수가 또 번개를 또 이렇게 아, 아, 번개가 두 개 나왔으면은 이거.
어, 어, 잠깐 다리가 많이 아팠죠, 지금.
아, 소리 선수 길막도 하고 있고 지금.
떴어요. 근데 지금 미들이 사람이 지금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번개 세 명 맞았고 번개 한 번 또 있어요.
음. 지금 쿠키 선수 지금 영카의 반란을 한번 보여주겠다고 지금 열심히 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주인이 가요, 주인.
아, 근데 주인 실수가 너무, 너무,
어, 이거 코너 진짜 몰라요 근데.
어, 그러게요. 어, 생각보다 지금 선전하고 있거든요.
생각보다 많이 올라왔거든요.
어, 네.
그리고
일단 주인 선수는, 주인, 주인 선수는, 네.
지금 아, 이 러너가, 러너가 없어가지고
아, 파카, 어, 언제 또 일 등까지 갔죠, 저 선수? 역시 진짜, 아,
어, 파카시 고기?
일단 번개 먹었고
아, 또, 선녀가 일을 못했어요, 또.
이렇게 된 이상 그냥 소리 선수가 먹어야겠거든요.
손이, 네. 아, 근데 파카 선수 저기서 아이템을 못 먹었어요. 저 사이 지나가기 무지하게 힘든 거 아시죠?
아, 소니, 소니, 소니 선수가
저기를 지나가는 저 무빙. 그리고 지금 소리팀이 천사가 하나도 없거든요. 이게 지금 맞으면 지금 마틴이 가요, 이제. 파카 선수 자석 있는데, 파카 선수 자석 있는데, 자석.
아이고 여기서
파카 선수 자석.
아, 아, 자석을 너무 빨리 썼어요.
아, 여기서 빨리. 아, 파카, 어, 근데, 아, 파카 선수 이거 딱.
와, 이거는,
이거는 진짜 파카 선수가 다 할 수 있었는데, 이거는, 이거는 그냥 파, 예.
이거는 파카 선수가 마음이 급했어요. 그냥 같이 가다가 마지막에 자석 쓰면 되거든요. 왜냐면은 소리 선수는 자석이 있는지 모르니까.
맞아요, 맞아요. 역시 파카가 마음이 너무 급했다.
아, 이거는, 이거는 파카 뿌리기가 성공했네요.
네. 진짜 이거는 파카를 그냥 링 속에 갈아넣고 뿌린 급이네요, 지금.
<laughs> 이거는, 이거는 팀 닉네임값 했네요.
와, 이거 진짜, 이거는 군단, 이거는 진짜 욕먹어도 할 말이 없거든요.
이거는 다 이긴 건데 이거 솔직히.
이거는 진짜 대회에 나올 자격이 되는지 의심스러울 정도로 너무 일찍 썼어요.
아, 그 거리에서 자석이라.
왠지 그래서 파카 선수의 이 코스트가 일억이었던 이유가 여기서 나오지 않나.
아, 근데 진짜 아쉽네요, 주인.
아, 진짜 너무 아까운데요, 진짜.
아, 저기, 예. 이거 진짜 솔직히 천사도 사는 미래팀 없었고, 파카, 파카팀에 천사 있었고, 자석에 쉴드에 그냥 뭐, 아, 이건 자석으로 무조건 먹을 수 있는 각이다 였는데, 아, 자석 보이고 앞에 소리님 보이자마자 눈이 뒤집혔어요, 그냥.
네, 마지막에 나왔는데. 아, 이거는 아이템 공부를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소초리 한번 맞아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laughs> 아, 제가 듣기로 이제 저번에 이제 네임드 아이템전 클랜이랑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그때 칭찬을 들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거를 아직도 그 갑오로 걸어두고 매일매일 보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아, 그거는 발전에 도움이 되지 않아요.
예, 잊을만 하면 한 번씩 꺼내더라고요. 예.
그쵸.
그 저쪽 팀 항상 맵 고르는 게 똑같아요. 도검 용에게 여기서 또 진다? 월드리오 다운.
<laughs>
무조건 한 바퀴 맵. 왜냐?
야, 쇼 보겠다.
세 바퀴까지 주행할 자신이 없기 때문에.
그쵸. 빨리 그냥 끝내겠다.
예. 그냥 운빨로라도 찍어 누르겠다. 요런 느낌? 자, 일단 처음에 또 아이템 또 못 먹는 사람도 생기죠, 지금.
네, 파카 슈퍼 쉴드 나왔고, 일단 무난하게 가고 있고, 후리 선수 잡혔는데 어떻게 쓸지가.
예. 아, 근데 어디서 쓰신 것 같네요. 저 지금 그쪽을 안 보고 있어가지고.
지금 썼어요, 지금.
아, 네.
아, 이거 순위가.
아, 그래서 참. 아, 근데 순위가 너무 좋은데요, 지금?
아, 네, 지금 이거 파카 선수 슈퍼 쉴드 계속 들고 가고 있고, 이거 이 그림이면은 자폭이 조금 됐던 것 같아요.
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죠? 이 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거죠? 아, 두명 선수? 아, 타이밍이 안 좋았구나.
아, 이거 레드팀에 천사도 있고, 이거 파카 선수 쉴드 두 개 들고 있고, 예, 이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이건 있을 거 다 했어요, 지금. 네.
또 한 바퀴 맵이라 이게 이러, 이러면 또 전략이 또 먹히네요, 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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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파카 선수 지금 물폭탄 반응이 그냥 느려요. 방금 그냥 눈앞에 있는 거 그냥 눈 뜨고 들어갔거든요, 지금. 자, 이 상태면은, 아, 어, 키모카 선수, 오, 어, 키모카 선수 여기서 한 건,
지금 파카만 잡으면 되거든요. 우와.
어.
오, 이거는,
나이스. 이거 끝까지 몰라요, 일단. 파카 선수 슈퍼 쉴드 일단 아끼고 있고.
네, 끝까지 몰라요, 아직은. 네. 아, 다 썼거든요, 지금. 아, 근데 주행이, 주행이, 천사가 있는데 지금 천사를 써야 되거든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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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블루팀이 이거.
아, 아, 오, 천, 어, 천사, 어,
아, 소라 선수
오.
오.
떨어졌고.
아, 이게 초반에 사람 일할 팀이 너무 안 좋았고, 천사를 끝까지 갖고 있었던 레드팀.
아, 천사가 좋았네요, 천사가. 예, 그래서 다 따라오긴 했는데 천사의 차이가 컸네요.
예. 킴모카 선수가 물폭탄 진짜 대가리 위에다 그냥 꽂아버렸는데, 거의 슬램덩크 마냥.
그렇죠. 그쵸. 그냥 반응도 못하고 그냥 맞았는데.
근데도 잡지 못했다는 거. 예. 그럼 반응은,
야, 파카 선수 이거 또 캡처감인데요, 이거 파카 선수.
예. 지금 눈 뒤집혔죠, 지금. 캡처하고 지금 또 가보 하나 늘어났죠, 지금.
<laughs> 아.
아, 차이나 동방명주의 밤. 이거 소니 선수가 무지하게 좋아하는 맵이에요. 그냥 사람 이라는 팀이 메인 맵이에요, 메인 맵.
어, 이거 근데 이 맵이면 소리엠이 나오는.
이걸로도 있, 있고, 이거는 이걸로 팀이 확실히 좀 더 유리하다.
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이게 또 템전이 마음대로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laughs> 아, 그건 맞죠.
변수가 너무 많아요.
음.
통 떴고 얼폭 나왔어요.
어, 이거 뒤로 빠질 것 같거든요.
이거 소리형 일 등으로 가다가
음. 지금, 아, 지금 같이 떴어요.
아이고 이거 일단은 이걸로 떴고
어, 이거 이 각이 이러면은 소리 선수 조금 멈췄다가, 어, 뭐 자폭물폭탄 또 맞았죠, 지금? <laughs>
두 번 맞았죠?
이거 이럴 거면은
네. 네, 너무 멀어져가지고. 근데 아직 이 정도면 아직 첫 바퀴라 잡을만 해요.
일단 거리 좁혀서 중간을 끊든가 해야 될 것 같아.
네. 어, 근데 준용 선수가 잘 끊었네요. 이 폭탄으로.
뒷, 뒷물폭 쓴 거거든요, 지금.
네.
손이 혼자 고군분투하고 있고.
소리 선수 지금 팀원이 얼른 올라오길 바라고 있어요.
그쵸.
아, 근데 지금 소리 선수 지금 거의 다 왔거든요. 지금 자석에 부스터에 그냥 지금, 아, 서라 선수,
아, 일 등이 너무 멀어요, 이거.
네. <laughs> 팀 파카 선수 지금 저스티스 타고 지금 가보 하나 또 늘어날 기분이거든요. 아, 헤이즈까지.
<laughs>
거기 또 아까 전이랑 똑같이 준용 선수 천사 있고, 아, 레드팀에 천사가 두 개예요, 지금.
역시.
이거 진짜
아.
어?
파카가 가만히 서 있지 않는 이상.
어,
아, 이거 순위가 또 돌았고.
어, 근데 너무 다 맞는데?
저 얼폭 보고 있나요?
네. 근데 너무 다 맞는데 이 정도면 한 번쯤 천사, 천사 세 개거든요, 지금?
이거 아직 얼폭, 얼폭이 있거든요, 이거 아직. 얼천이 있어요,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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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천사 하나 썼어요, 지금. 소리 선수가.
<laughs>
<laughs> 해설이 되게 아직 낯선가 보시네요.
어, 지금 얼폭 각 보고 있는데, 잡았어요, 잡기는.
아, 근데 지금, 아, 근데 파카가 지나갔거든요? 파카 선수 지나갔어요. 천사. 아, 상천. 상대 천사. 어, 이거 진짜 완전 주인, 아, 근데 소니, 소니 선수 근데 부스터를 아끼고 있었네요.
이거 이제 주행 싸움이에요, 주행 싸움. 아, 나이스.
아, 네, 제가,
하...
제가 알기로 소니 선수가 한 두 바퀴째부터 부스터를 진짜 말 그대로 존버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파란 팀에 러너가 없어가지고.
네, 네. 근데 지금 여 타이밍에서 이제 소리 선수, 지금 소리 구단 이제 빠져야 되죠. 이제 세 판 했으니까. 세 판 다 한 거 맞죠, 지금? 세 판 다 해서 이제 빠져야 돼요.
그쵸? 네.
근데 왜, 예, 지금 레디 받고 계시거든요?
음, 두 판 한 거 아닌가?
어, 두 판 했나? 아니요, 주, 주, 그, 뭐, 주락이랑 도검이랑 동반면이 다 있었잖아요. 어, 아닌가?
아, 도, 도검 빠졌어.
아, 도검 빠졌었어요. 자, 역시 제 예상대로 월드 리오 다운힐이 또 나왔어요.
자, 이거, 이 맵도 이거, 이거 또 전략이거든요, 한 바퀴 맵.
네.
이거 잘해야 돼요, 이거.
어, 근데 소리 선수 피닉스 탔거든요, 지금?
음, 피닉스 많이 안, 음, 음.
이글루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으니까 차라리 그냥 느려, 느려지게 하겠다. 그런, 그런 전략 같은데,
처음에 템 두 개 가장 부유하게 시작했어요, 지금.
네.
욕심도 많으시고. 근데 지금 템이 나온 게 조금,
물폭탄 버렸고, 자, 위주를 날려버렸죠?
오, 파카 선수.
어, 파, 아, 파카도 근데 의외로 좀 잘 치고 나가요, 지금. 이유는 모르겠지만. 이제 뒤에가 파카가 모르는 그 어떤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나.
일단 지금 소리 선수 물폭 갖고 오고 있고,
아, 근데 파카 선수 왜 쉴드를 안 쓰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요. <laughs> 아, 물파를 왜 막고 있지? 어, 선수 투템 좋아요.
난장판이에요, 난장판.
아, 선수 차 돌고 일 등 일단 잡혔거든요. 자, 이제 그림 선수 여기서 아, 주행
순위가 또, 아, 물폭탄 너무 좋았어요, 지금.
오,
아, 근데 저 자폭물 폭탄이었거든요.
아, 이러면은 또,
조금 아, 근데 파카 선수 언제 또 일 등 가셨죠? 어, 알 수가 없는 선수예요. 자, 이게 번개를 번개를 어디서 쓸지.
아, 이거 지금 다 같이 가고 있고, 저 지금 지금 다 같이 가고 있고,
오.
번개 어 번개 어, 파카 선수 번개 어? 번개 언제 쓰려고 그러는 거죠? 어, 어, 어?
아, 지금 떴고,
자, 자수 끌렸거든요? 아, 선수 지금 비, 아, 이거는, 아, 이거는, 이거는 진짜, 아휴.
아, 이거는, 아, 진짜 막상막하였네요.
이거 솔직히 파카 선수가 처음에 주락이 디노 마을에 초대 이겼으면 진짜 몰랐어요.
그쵸.
근데 그때의 스노우볼이 지금 너무 크게 굴러갔죠, 지금.
이러면은 이제 에결인가요?
그렇죠. 그럼 여기서 이제 파카 선수도 이제 첫판 때문에 어디 가서 가둬놓고 맞아야 돼요.
<laughs> 일단은
곤장을 이백 대를 쳐야 돼요, 그냥. 자, 이제 에결이거든요.
지금 현재 원하는 대로 됐어요.
이거. 네, 지금 에결 딱 좋거든요, 지금. 아주 그냥 결승전답게.
자, 여기서 이제, 과연,
맵이 무엇이 나오냐인데, 아, 스피드. 일단, 소리 선수는 주행이 무지하게 안정적이에요. 그냥 잔실수가 거의 없다시피 한 그 완벽에 가까운 선수거든요. 이제 분당 선수는 조금씩 잔실수는 있고, 이제 거진 운동장에서 감속이 거의 안 먹는 그냥 기적의 주행을 또 보여주는 선수예요. 이게 둘이 참 붙으면 어떻게 될지 조금 기대가 되네요. 보는 사람도 무지하게 흥미진진할 것 같아요.
저, 진짜 진정한 결승전이죠.
음. 아, 위로 올라, 아.
이게 지금 또 클래식 트랙이나 노멀 맵이 나오진 않거든요. 지금 앞에 보니까 두 번 다 싱가포르 서킷이 나왔더라고요. 이거 느낌이 약간 병마용 냄새도 좀 나고,
아, 병방 나오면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병마용, 음, 병, 병마용이 좀 냄새가 좀 살랑살랑 좀 나오고 있어요. 오케이, 지금
지금 맵이 뭐
아,
시작합니다.
나올지가 궁금하네요.
결승전.
아, 브라질
아, 브라질 서킷.
아, 브라질이 나왔어요.
서킷이에요. 아, 이거 한번 좀 밀리면은 복구하기 좀 힘들죠?
잔디 한번 깎기 시작하면 답도 없거든요, 이거.
<laughs> 그리고 이거 중간에 잔디 깎는 빌드에서 감속 많이 먹는 빌드 쓰면은,
예, 실수하면은 거기에서 이제 타이어 박치기 하면 끝나는 거예요, 이거.
예, 예. 자, 일단 처음에 선수 커팅. 그 누가 꼬깔콘 빌드는 일단 아무도 안 썼고요.
아니, 누가 어택 빌드를 쓸 것인가.
자, 일단 소희 선수 이 등에서 그냥 사분이 그냥 앞에 선수 지금 그냥 구경만 하고 있어요, 지금.
드랩 빨고 가고 있고.
아직까지는. 어, 치고 나가지고. 여기서 감속을 많이 먹을 수가, 예, 지금 손에 지금 둘 다 땀 흥건하거든요, 지금.
지금 아마 긴장하고 있을 거예요.
아, 지금 거의, 아, 소, 아, 소희 선수, 아, 이거 치명적이에요.
아이고, 아, 소리 선수가 지금.
이거, 이건 좀 치명적이거든요. 지금
그쵸, 이거.
아이고, 잔디 깎았어요.
뒤에서, 예, 잡을 데가 좀 많이 없어요, 이 맵이. 지금 분당 선수 주행이, 아, 역시 분당 선수, 아, 깔끔합니다, 지금. 팀딜 나는 부분, 딱 순보 두 번으로 메꿔주고, 아, 좋아요. 지금 소희 선수 지금, 지금,
손리 선수 지금 많이 긴장한 것 같은데요.
아, 소희 선수 지금 주행이 좀 약간 꼬였어요, 지금.
주행이 지금
아까 잔디 이후로.
그에 비해 분당 선수는 지금 부스터도 충분하고.
역시 아주 그냥, 예, 너무 기분 좋아요, 지금. 이래서 투잡이 안 돼요. 잔디 깎다가 요, 저 뭐 차 탈라니까 안 되는 거거든요. 무조건 직업은 하나만 가져라.
아, 이거.
아이고, 저 거래 점점 멀어져요, 이제.
아, 이거는 돌이킬 수가 없어요.
예, 이건, 이거 지금 손이 지금 꼬여가지고 잔디 계속 깎거든요, 지금.
하지만 여기서 마지막에 분당 씨가, 분당 선수가
아, 아니, 이거, 이거 분당 선수 쪽에서 박아도, 박아도 이거 좀 잡기 힘들어요, 사실. 거리가 너무 멀어가지고, 이거는.
여기서 타이어에 박는다면 아예 그럴 일 없죠.
아, 근데 그럴 리 없죠. 예. 분당 선수 주행이 확실히 안정적이에요.
아, 소리 선수가 또 박았고 이거는 이렇게 끝이 나네요.
아, 이거는 분당 선수가 오십 초로 말끔한 성적으로 들어와서 모두가 패배를 예상했던 바로 그 팀, 파카팀.
지지.
<laughs> 파카 뿌리기. 이거는 진짜 이변입니다, 이거는.
파카 지금, 파카의 아까 주라기의 똥을 지금 구단주가 직접 나서 처리해줬다. 아주 보기 좋아요, 지금. 이런 걸 생각해서 지금 팀 뽑았는지 잘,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 아주 지금 흥미진진한 경기 잘 보았습니다.
아, 다들 진짜 너무 수고했습니다.
네, 오늘 다들 참여하신 선수분들 너무 고생하셨고요.
아, 정말.
다음에 또 이런 기회 있으면 또 다 같이 또 참여해서 같이 어우러지는 모습을 보이도록 합시다, 한번.
좋죠.
예. 오늘 해설해주신 언니, 상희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는 또 전문 해설진을 좀 꾸려가지고.
네, 다음에는 아마 제가 좀 참여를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무튼간 예, 정말 오늘 다들 고생하셨고요. 다음에 또 뵈어요.
이야.
예, 이따가 전야제 때 봬요. 아, 전야제 <laughs> 명장의 밤 때 봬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예, 고생하셨어요. 저 가볼게요.
고맙습니다.